드디어 나왔다. 쫀득한 찰떡이 쫙! 겉에도 고명이 와르르, 안에도 고명이 꽉꽉꽉! 다양하게 즐기는 세 가지 맛. 이마시야 백세건강 영양찰떡 삼 종 세트.
영양찰떡 세 가지를 다 드리니까 골라가며 먹는 재미. 속과 겉이 모두 꽉 찬 영양찰떡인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. 야, 떡은 역시 이 맛이야.
담백고소한 흰 영양찰떡, 쫀득 달달한 단호박 영양찰떡, 쑥향이 그윽한 쑥 영양찰떡. 한 가지도 아닌 세 가지 맛을 다! 위에만 고명 뿌린 떡? 비교 불가. 속까지 알알이 겉과 속이 같은 속 꽉 찬 영양찰떡. 오늘은 흰거, 내일은 쑥, 모레는 단호박. 매일 다양하게 색다르게.
그래, 이 맛이야. 정말 맛있다. <laughs>
속과 겉이 같은 속 꽉 찬 영양찰떡. 아빠도 엄마도 자녀도 부모님도 간편 식사, 간편 한 끼, 간편 간식. 이마시야 백세건강 영양찰떡 삼 종.
역시 이 맛이야는 이 맛이야. 음.
반을 딱 갈라봤더니 야, 위에만 고명이 올려진 게 아니라 이렇게 속에까지 꽉꽉 들어찼습니다. 백 퍼센트 국내산 전라도 곡창지대에서 가져온 해찹쌀로 찰지게 일반 흰 영양찰떡, 쑥 영양찰떡, 단호박 영양찰떡 선택이 아니라 다 세 가지 찰떡을 다 드립니다. 야, 역시 떡은 이 맛이야.
위에만 고명 뿌린 떡? 비교 불가. 속까지 알알이 겉과 속이 같은 속 꽉 찬 영양찰떡. 오늘은 흰거, 내일은 쑥, 모레는 단호박. 매일 다양하게 색다르게. 첨가물만 잔뜩 NO! 간수를 뺀 신한 참기름으로 간하고 국내산 사양 벌꿀, 매실액, 사과, 배를 갈아 넣어 건강한 단맛, 보존료, 감미료, 착색료, 팽창제, 향미증진제 다섯 가지 모두 무첨가. 어린이도 어르신도 안심하고 맛있게.
음, 역시 이 맛이야.
실온에 두면 저절로 사르르. 데울 필요도 없고 굳지도 않아 편리. 아침 굶지 않고 하나씩, 운동 나가서 하나씩, 낚시나 등산 가서 사무실에서 간편 식사.
아침에 한 개씩 갖고 나와서 먹는데 데울 필요도 없고 간편하고 정말 맛있네요.
백 퍼센트 국내산 찹쌀만 사용. 속도 겉도 밤, 대추, 콩, 견과가 푸짐한 이마시아 백세 건강 영양찰떡 열 팩, 쑥 영양찰떡 열 팩, 단호박 영양찰떡 열 팩을 더 세 가지 영양찰떡 서른 팩.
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. 잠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. 서른 팩에 서른 팩 더 육십 팩, 이 점 사 킬로그램 중량, 급속 냉동 포장, 냉동 배송 두고두고 편하게 저절로 녹는 영양찰떡 세 가지 다양하게 드셔보세요.
실온에 그냥 꺼내두면 알아서 녹으면서 쫀득쫀득 굳지 않아 그대로 두고 드시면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. 이젠 아침 굶지 마세요. 등산 갈 때, 출근할 때 한 팩씩 너무 좋습니다. 겉에만 고명 몇 개 올리고 속은 아무것도 없는 속빈 찰떡과 꼭 구분해주세요. 속이 꽉 찬 이마시아 영양찰떡, 맛과 영양, 건강까지 제대로 누리세요.
한 가지 맛은 가라! 알록달록 색다른 세 가지 영양찰떡. 담백고소한 흰 영양찰떡, 쫀득 달달한 단호박 영양찰떡, 쑥향이 그윽한 쑥 영양찰떡. 오늘은 흰거, 내일은 쑥, 모레는 단호박. 매일 다양하게 색다르게.
아침에 들고 나면 데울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아, 정말 편해요.
전라 곡창지대 백 퍼센트 햅찹쌀, 속반죽 자체에 재료를 꽉꽉꽉. 전통 시루 가마솥 찜 방식을 재현. 반을 갈라보면 속이 꽉꽉꽉. 대추, 검은콩, 호박, 강낭콩, 완두콩, 전통 고명 오 종, 밤, 아몬드 슬라이스, 건포도, 은행, 호박씨, 프리미엄 견과 오 종을 더. 십 종의 고명으로 고소함과 영양 폭발.
속까지 고명이 꽉 찬 영양 찰떡이라 아, 먹고 나면 정말 든든해.
영양찰떡 세 가지를 다 드리니까 골라가며 먹는 재미! 속과 겉이 모두 꽉 찬 영양찰떡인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. 야, 떡은 역시 이 맛이야!
영양찰떡 열 팩, 쑥 영양찰떡 열 팩, 단호박 영양찰떡 열 팩을 더. 세 가지 영양찰떡 서른 팩. 이 모두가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. 잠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. 서른 팩에 서른 팩 더 육십 팩, 이 점 사 킬로그램 중량, 급속 냉동 포장, 냉동 배송 두고두고 편하게 저절로 녹는 영양찰떡 세 가지. 이마시아 백세건강 영양찰떡 삼 종 다양하게 드셔보세요.